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리입니다. 이번 시간 퍼시잭슨과 번개도둑 어, 챕터 십일 페이지는 백칠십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aybe we should go. I mean, the ringmaster will be waiting. 어, 아마도 우리 가야겠다. 어? I mean, 내 말은 the ringmaster, 그 서커스의 단장이었죠? 단장이 아마 기다리고 있을 건데, 어? She sounded tense. 자, tense한 뭐죠? 약간 신경이 예민한, 날카로운, 뭐 긴장한 그렇게 들렸어요. I wasn't sure why. 어, 왠지는 모르겠지만 Grover was eating the waxed paper off the tray now, but if Auntie Em found that strange, she didn't say anything. 자, 그로버는 이제 뭐 하고 있었어요? 먹고 있었어요. 그 종이 있죠? 그 쟁반 위에다 올려놓은 그 종이를 갖다 off. 이렇게 off는 보통요, 뭔가 떨어져서 이제 원래 있었잖아요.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어, 접시에서 어, 빼서 이렇게 먹었다고 말이에요. 자, 어, 드디어 이제 조금 어, 얘가 지금 계속 먹고 싶었죠. 근데 이제 드디어 먹는 거죠. 하지만 Auntie M이 found it strange, 이상하다고 여겼다면은 뭔가 말을 했을 텐데 보통 누가 이렇게 종이를 먹어요. 그죠? 보통 아이들인데. 근데 she didn't say anything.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Such beautiful gray eyes, Auntie Em told Annabeth again. 자, 정말 아름다운 어, 회색 눈이구나. 이렇게 애나베스한테 다시 얘기하죠. My? Yes, it has been a long time since I've seen gray eyes like those. Oh my, yes, 맞아. It has been a long time. 오래됐다고 말이죠. 오래간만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It has been a long time since 뭐 한 이래로 I've seen 본 이래로 gray eyes like those 그런 것처럼. 여기서는 여기 애나베스의 눈을 눈 같은 그렇게 예쁜 그런 눈을 본 것이 어, 마지막으로 본 이래로 참 오래됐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She reached out as if to stroke Annabeth's cheek, but Annabeth stood up abruptly. 자, reached out, 손을 뻗었어요. 여기서 그 말이죠. 마치 stroke 하면은 이제 쓰다듬다란 말이죠. 애나베스의 볼을 갖다 쓰다듬을 것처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애나베스가 abruptly 하면 갑작스럽게, 투명하게 그런 뜻이에요. 갑작스럽게 일어서 버렸어요. We really should go. 우리 정말 가야 돼. Yes. Grover swallowed his waxed paper and stood up. 그로버가 어, 자기의 그 종이를 이제 삼키고 일어섰어요. The ringmaster is waiting. Right. 자, ringmaster가 지금 기다리고 있다. 맞아. I didn't want to leave. I felt full and content. 자, 나는 어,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I felt full. 이제 배가 부르고 부르고 이렇게 content 하면요. 어, 우리가 우리가 content는 content 하면은 내용물이란 뜻죠, 있죠? 내용물. 명사로는 내용물. 뭔가 우리가 뭐 그런 편지 내용물이나 뭐가 됐든 그게 어, 그 물질적인 거든 아니든 그, 그런 내용물이란 뜻이 있고 content 하면 또 이제 어, 이제 그 심리적으로 안정 안정했다 아니면 만족한다 그런 말이죠. 만족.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이제 만족한다 그런 느낌으로 쓸 때 우리가 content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배도 부르고 배도 부르고 이제 자기가 어, 좀 졸리기도 하고 잠도 오고 그런 느낌이죠. Auntie Em was so nice. Auntie Em 너무나 착하니까. I wanted to stay with her a while. 저는 어 그래서 나는 이제 좀 머물고 싶었어요. 그녀와 함께 while 어, 좀 한동안. Please, dears, Auntie Em pleaded. 자, 어 얘들아, plead 하면 뭐예요? 어, 애원하다, 뭐 그런 말이죠. 어, 간곡히 부탁하다. I so rarely get to be with children. Before you go, won't you at least sit for a pose? 자, I so 아주 rarely 드물게 get to be 하게 된다. 아이들과 함께 있다. 그러니까 어, 아이들과 함께 있는 건 거의 없는데 어, 너희들이 가기 전에 어, won't you 하지 않을래? 란 말이죠. At least 적어도, at least 하면 적어도죠. Sit for a pose. Pose 한마디로 포즈 좀 포즈를 취해주기 위해서 좀 앉을래? 뭐 그런 식으로죠. A pose? Annabeth asked warily. 포즈라고요? Annabeth가 warily 좀 굉장히 조심스럽게 방심하지 않고 이렇게 어, 뭔가 낌새가 이상하니까 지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A photograph. I will use it to model a new statue set. Children are so popular. You see, everyone loves children. 어, 사진. 사진이란다. I will use it. 그걸 사용하겠다. 포즈로 찍은 사진. 뭐 model. 자, 모델을 어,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동사로 쓰인 거죠. 새로운 조각상 세트. 그러니까 너희들 이렇게 딱 앉아주면은 내가 세트로 하나 새로 만들까 해서 어, 좀 사진을 좀 찍고 싶다. Children들은 항상 인기가 있지. 어? So you see, 모든 사람들은 애들을 좋아한단다. Annabeth shifted her weight from foot to foot. I don't think we can, ma'am. Come on, Percy. Annabeth가 shift 하면은 이렇게 뭐 바꾸다 그 말이죠. 무게를. 어, foot과 foot. 그게 무슨 말이냐면 서 있을 때 이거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몸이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었다가 또 이쪽으로 기울었다가 몸을 갖다가 힘을 이쪽에다 실었다가 이쪽에다 실었다가 그러니까 몸은 다리는 가만히 있고 어, 몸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약간 긴장한 그런 모습이죠. I don't think we can. 우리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으니까 우리 우리 그거 안 될 것 같아요. Ma'am. Come on, Percy. 이제 어 여기 Percy를 이렇게 재촉하는 거죠. Sure we can, I said. I was irritated with Annabeth for being so bossy, so rude to an old lady who just fed us for free. Oh, sure, 물론 우리 해줄 수 있지. 이렇게 반대로 얘기해버리죠. I was so irritated 하면 뭐예요? 짜증났어요. 애나베트한테. 뭐, 뭐 때문에? For being so bossy. Bossy 하면 뭐예요? 이래라 저래라. 우리가 boss 하면은 자기 상사죠. 그러니까 이래라 저래라 그 말이에요. So rude, 아주 무례하게 구는 거. 이 어, old lady한테 who just fed us. 우리한테 먹여줬는데 공짜로.
자, 이렇게 좀 잘해줬는데 너 어떻게 어? 막 그러냐? It's just a photo, Annabeth. What's the harm? 어, 그냥 photo 사진이잖아. Annabeth야. 어? What's the harm? Harm이 뭐예요? 그러니까 어, 상처 줄 게 뭐냐? 피해 볼 게 뭐냐? 해가 될 게 뭐냐? 그 말이죠. Yes, Annabeth. The woman purred. No harm. 자, yes, 맞단다, Annabeth야. The woman이 purr 하면요. 고양이들이 이렇게 목소리가 가라릉거리는 그런 소리 있죠. 약간 그런 목소리로 약간 어떻게 표현할까요? 약간 가르릉거리는 그런 목소리예요. 어, no harm. 그래. 어, 잘못될 게 없어. 어? 해가 될 게 없어. I could tell Annabeth didn't like it, but she allowed Auntie Em to lead us back out the front door into the garden of statues. 자, 나는 여기서 tell은요, 말하다가 아니라 구별하다가 말이에요. 애나베스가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알 수는 있었어요. 하지만 그녀는 허락했어요. Auntie M을 어, 우리를 이끌도록 다시 밖으로 front door 앞, 앞에 앞으로 into the garden 그 정원 of statue 그 조각상들이 있는 정원으로 다시 우리를 갖다가 그쪽으로 데려가서 이제 뭐 사진을 찍으려고 하나 보죠. 그쪽으로 이제 이끌었다 그 말이죠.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영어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